고마워.
진짜 맛있다.
많이 먹어도 돼요.
야, 진짜 맛있다, 이건. 치즈 머랭.
그만 먹어.
고기 먹을
전아, 기다릴 줄 알아야지.
미안하다. 그냥 마음이 급했다.
감사합니다.
아니, 나 진짜 이던, 아니, 던 있잖아.
아, 걔 나 봤어?
어, 노래 듣다 보니까 너무 좋다?
그 사진 고화질로 되게 잘 찾지 않았어?
나도 근데 진짜 고화질. 오.
그치, 괜찮지.
야, 그거 괜찮다.
씨발.
야, 진짜 이 새끼 사이코라. 다시 한번 해봐, 뭐라고? <laughs> 야, 얘가 진짜 사이코. 그래서 뭐라 했냐고.
몰라.
아까 할머니 없냐 이랬잖아.
야, 앞뒤처럼 그렇게
할머니 없냐고. 내가 안 계시고 싶어 안 계시는 게 아니야. 나도 힘들었어 그날.
어떤 장이 높을 경우에 이렇게 전동 옵션인데 이렇게 하시면 굉장히 도움을 받을 수가 있고요. 많이 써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qualité라고 해서 이거는 이 회사에서 자체적으로 생산하는 건데 10mm 보여주시면 돼요. 전 세계에서 나무를 제일 많이 생산하는 나라가 두 나라가 있어요. 아시는 자세히 보시면은 이 판목을 우리가 뭐 채 썰듯이 잘라놓은 건 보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이채원! 이채원! 이채원!
정답 이채원 스와로브스키.
아.
야, 대박이다.
고길영의 아름다운 단단함 중에서.
아, 너무 웃겨.
이상하게 너는 얼굴 제대로 보이는데 이게 이상하게 눈 먼저.
나오지 않는 그녀는 김치맛.
이제 할머니 보지 말자. 근데 할머니 물론 약간 그게 그렇게 싼 것도 아니야. 그러니까 그치, 이 맛이.
돌리다가 내 파우치가 떨어졌다.
이 파우치 뭐예요?
아, 이거는요, 언박싱.
<laughs> 미쳤나봐.
잘 먹을게 진짜.
야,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아, 진짜 잘 먹을게. 맛있다.
힘들어? 그래도 한 곳에 모아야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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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도 있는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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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나 이거 먹어. 안 돼. 그게 아니라 여기 팔이 내가 불편해. 어, 여기 있는데? 올라온다 이제.
빨리 와, 빨리 오라고 태연이 이거.
빨리 오라고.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하는 이채원. 생일 축하합니다. 오! 빨리 불어줘. 와!
야, 나는 진짜 서운해가지고.
야, 채연아 잘 먹을게.
잘 먹을게.
비와가지고 짜증나는데 방금 버스가 방금.
지각쟁이.
아, 약간 이런 분위기 알죠?
화이팅! 오! Cheers!
제가 남자친구가 300일 기념을 샀는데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이게 자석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취향 따라서 빼빼로를 아는 브로콜리. 하고 다음 수업 시간에 음료 사오고.
TV를 보고 있는데 재방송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채널이 있잖아요. 나라로 보자면 전두환 대통령 때 우리나라의 프로스
정이야, 그거 할 때 나한테 물어보라니까. 5,000원 까줘.
아, 됐다.
일단 이건 크림.
아, 나도 줄 거?
그리고 이건 키링.
오.
근데 이거 냄새 맡아봐. 냄새 좋아. 안 좋아?
좋아.
크림에서 그냥 막창 먹고 끝내? 아니, 진짜 심해.
감사합니다. 고마워.
맞아. 아니 이거 아이스크림 발라야 돼.
생일 축하해.
너무 가식적이야. 아, 니네 먹을 걸로 많이.
생일 축하합니다. 와.